웨딩드레스를 입고 홀린 듯 어디론가 향하는 여자들. 이 많은 신부들의 신랑은 딱한 명. 바로 이 남자인데요. 평범해 보이는 한 남자가 신부 때 쫓기게 된 사연은 뭘까요? 결혼에 운명이 걸린 남자의 처절한 하루. 영화 청혼. 지금 시작합니다. 주인공 지미. 그는 남자란 야생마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자유롭게 뛰돌며 열정을 불사라는 것이 인생의 참맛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었죠. 자유로운 연애를 즐기는 지민은 여자친구와 헤어질 적당한 핑계를 고민하는데요. 그때 뒷자리 대화를 엿듣고앵무새처럼 여자의 말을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Just stop 엥? 지민은 막말에 빡친 여친과 결별에 성공하죠. 솔로가 된 그는 뒷자리 여자에게 바로 관심을 보입니다. 그렇게 지민은 1초 만에 새 연애를 시작하는데요. 의외로 얼렁뚱땅 시작한 인연이 안정적으로 지속됩니다. 그 사이 지미의 주변에선 결혼식이 이어지고, 자유를 즐기던 야생마들은 하나둘 품절남이 되어가는데요. 마침내 절친까지 결혼하자, 지미는 그 순간이 왔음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애니 부케를 받아 다음 타자가 되죠. 멘붕에 빠진 지미와 달리 그의 할아버지는 한시름 놓는데요. 할아버지는 지미를 재촉하며 약혼 반지를 건넵니다. 결국 지미는 압박감을 느끼며 근사한 식당으로 애널 불러내죠. 주변에서 하나둘 프로포즈를 하자 지미도 운을 떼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 내뱉은 청혼 멘트는 바로 You win. You win. 대참사급 말실수였습니다. 아이고 이놈아. 지미의 뇌절에 기분이 상한 애는 그의 진심을 간파해 버리죠. You don't w a n 지미는 뒤늦게 사과를 하려 하지만 화가 난 애는 연락을 받지 않습니다. 거기다 <목소리> 최악의 프로포즈 썰이 온 동네에 퍼져있었죠 하지만 누구보다 지미의 결혼을 원했던 할아버지는 어느 날 돌아가시고 맙니다 유일한 가족을 떠나보낸 지미를 위로하기 위해 앤이 찾아오는데요 아예 쫑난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었는지 여지를 주고 돌아가는 아, 앤 미안. 약간의 희망을 얻은 지민은 다음 날 할아버지가 남긴 유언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주식 초고수였던 할아버지는 천억이 훌쩍 넘는 재산을 지민에게 남겨주셨죠. 입이 떡 벌어지는 엑소의 기쁨도 잠시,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 하는 법. 할아버지는 결혼 후 5년 이내에 아이를 낳고 10년 동안 함께 살아야 한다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물론 대드라인까지 걸려 있었죠. Oh, no. If you don't get 문제는 지미의 생일이 당장 내일이라는 사실 정신 번쩍 든 지미는 다시 청혼을 하기로 합니다 승낙과 동시에 결혼까지 한 큐에 해치울 참인데요 그런데 어디 가고 i t 동생이 반지를 받아 w 니다 알고 보니 얘는 방금 전 출장을 위해 집을 나선 것이었죠. 지민은 헐레벌떡 애를 만나러 가는데요. Would you do me the great honor of marrying me? What? 애는 청혼과 동시에 웨딩카와 줄레가 날아드는 걸 보고 이상함을 느낍니다. What's going on? 야생마 지미는 결정적인 순간 또 대답을 하지 못하고 두 번째 기회도 뻑 날려버리죠. 사랑도 돈도 날아간 상황에 지미는 자포자기 상태가 됩니다. <Rocky> 변호사는 <lush> 유산을 포기할 경우 e 사까지 e y I've been fine without it so far. 직원들은 모두 직장을 잃 Find someone to marry. There's only one Anne. 니다 그리고 새로 청혼할 만한 전여친을 찾기 시작하죠. 한편 해외 출장을 간다던 애니 집으로 돌아옵니다. 최악의 청혼을 두 번이나 받고 멘탈이 아주 가가된 것이었죠. 애네 한탄을 들은 동생은 함께 고향에 가자고 제안합니다. 지미는 새 결혼 상대로 가장 괜찮았던 전 여친을 찾아가는데요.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청혼을 하려던 순간, 그녀는 주식 거래에 정신이 팔립니다. 거기다 이미 약혼을 한 상태였죠. 빠르게 다음 여친으로 넘어간 지미. 하지만 어쩐지 머라이어 캐리를 똑 닮은 이 오페라 가수는 단 번에 그를 차버리고 그 후로도 청호는 실패, 실패, 대실패를 합니다. 지민은 마지막 희망을 붙들고 최후의 전여친을 찾아가는데요. 구구절절 설명도 하기 전에 그녀는 상황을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I marry you. You will. 그리고 드디어 지민은급전이 필요한 전여친에게 승낙을 받게 되죠. $100 million. <laughs> 돈 노래를 부르는 전여친과 초고속 결혼을 하게 된 지미 그런데 지미는 유산에 달린 조건 얘기가 덜 됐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됩니다 결혼생활 10년이라는 말에 속타는 신부는 담배를 태우고 네 돈 생각하며 겨우 마음을 다잡는데 아이도 나아야 한다는 말에 결국 떠나버리죠. 한편 고향에가 내는 동생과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며 생각을 정리하게 되는데요. 사실 애는 그에게 실망했지만 좋아하는 만큼 미련이 남아있었습니다. 동생의 조언에 애의 마음은 다시 열리게 되죠. 하지만 이 사실을 알리 없는 지미는 피가 말라갑니다. 어느덧 생일날에 해가 떠오르자 참다못한 친구가 마지막 수를 떠올리는데요. Where you going? To get you a wife. 지미에게는 그 방법을 비밀로 한채 5시까지 성당으로 오라고 말합니다. 지미는 남는 시간 동안 신부님과 잠깐의 휴식을 갖는데요 묵묵히 지미를 따라다니기만 했던 신부님은 그에게 처음으로 자신의 얘기를 해줍니다. 종교에 몸담기 전 행복했던 결혼 생활에 대해 말이죠. 지미는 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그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불현듯 깨닫습니다. He's still not there. 지미가 자신의 마음을 깨닫는 동안 그에게 연락을 시도하던 애는 지미의 친구에게 전화를 겁니다. 앤, how's Greece? 앤이 외국으로 떠났다고 믿고 있던 친구는 모든 사실을 전해 듣고 그녀 역시 재결합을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는 n이 돌아올 시간에 맞춰 새 플랜을 짜기 시작합니다. 한편 성당에 들어온 지미는 결혼식 전 잠깐 눈을 붙이기로 하죠. 그렇게 지미가 잠든 사이 정말로 그를 둘러싼 세상이 달라지고 있었으니 n의 마음을 확인하기 전 친구가 신문에 신부 모집 광고를 낸 것이었습니다.

슬슬 이 상황을 감당하기 벅차오던 그때 친구가 신부님 코스프레를 하고 나타나 사태를 수습하는데 사실 다구라요 선언에 오히려 신부들은 제대로 킹받습니다. 지민은 그제야 애네 마음을 전해 듣게 되죠. 그는 다 제치고 앤을 만나기 위해 몰래 성당을 빠져나옵니다. 하지만 그의 뒤로 몰려드는 하얀 그림자. 지민은 가까스로 앤이 돌아올 기차역에 도착하는데요. 기적적으로 앤과 제외하지만 그녀의 반응이 뭔가 이상합니다. 신문에 대문장만 하게 낸 신부 모직 공고를 본 것이었죠. 지미는 그제야 유산과 결혼에 얽힌 사연을 앤에게 털어놓는데요. 이틀간의 대소동 끝에 사랑을 더욱 확신하게 됐다는 지미. 앤은 진심 어린 고백에 드디어 그의 청혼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 버린 드레스를 주워 입고 후다닥 웨딩 마치를 올리려 하는데요. 하지만 신부들의 분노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 아니 이거 좀비형아니야? 지미가 정신없이 앤을 찾는 사이 직업의식 투철한 신부님은 주례를 준비하고. 앤의 등장과 함께 혼돈의 결혼식이 시작됩니다. I do! I do! Shut up! Listen. I've been proposed to. Really badly. But I love him. And well, he loves me. So could this? Could this please be my day? 애의 사연을 들은 신부들은 분노를 가라앉히죠. 두 사람은 시간 내에 무사히 결혼에 꼬린하며 영화는 해피엔딩으로 막을 내립니다. 청혼은 2001년에 국내 개봉한 미국의 영화입니다. 원작이 뭔지는 잘 몰라도 숱한 패러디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 장면 바로 청혼에서 나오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장면에 무려 1000명 정도의 엑스트라가 동원됐다고 해요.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약 1000명의 신부들이 달리는 모습이 워낙 강렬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패러디가 되는 것 같은데요. 거기다 크리스 오도넬과 르네 젤 위거의 리즈 시절 미모에 머라이어 캐리, 브룩 실즈의 깜짝 출연까지 20년도 더된 영화지만 이런저런 보는 재미가 있는 작품이었어요 그냥 머리 싹 비우고 유쾌하게 볼 만한 영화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로맨틱 코미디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면서 이상 치무비였습니다